할렐루야. 우리 카리스선교회 여러분 축복합니다. 예수님 부활하셨습니다. 예수님 부활의 의미는요, 우리가 살 소망이 생겼다는 거예요. 우리가 넘어져도 일어날 수 있고, 흔들려도 다시 바로 설 수 있고, 그리고 죽어도 죽지 않는 사망과 음부의 권세를 이기시고 승리하신 그 예수님을 맞이하는 이 아침에 우리가 함께 예배하고 함께 찬양할 수 있다는 것이 얼마나 감사한지 모릅니다. 고난 가운데 있어도 그 고난이 끝이 아니라 그 고난 가운데 부활의 예수님 바라보시고 그 부활의 예수님 때문에 오늘도 우리가 승리할 수 있다는 사실을 믿으시고 함께 부활의 아침을 맞이했으면 좋겠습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오늘은 부활의 아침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모든 사망과 권세를 이기시고 부활하신 이날, 우리 함께 부활의 기쁨에 참여하는 카리스 모든 지체들이 되기를 기도합니다. 오늘 부활절을 맞이하여서 우리 마음속 깊이 하나님을 찬양하고 예배하고 경배하는 축복의 날들이 되기를 우리 함께 누리기를 원합니다. 우리 카리스 지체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진심으로 기뻐합니다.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살아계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그리고 이 땅 가운데 부활하신 예수님을 송축합니다. 예수님께서 사망 권세 이기시고 이 땅 가운데 부활하시고 승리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부활하셨기 때문에 우리는 더 이상 진노의 자녀가 아닌 하나님의 사랑받는 자녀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자녀답게 세상 속에서 마귀에게 눌리지 말고 날마다 승리의 삶을 누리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무엇보다 코로나19로 인해서 사회적으로 거리를 두고 있는 이 시대에 여러분이 있는 곳에서 부활하신 예수님을 전하고 그 부활하신 예수님을 증거하는 복된 주님의 증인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네, 할렐루야. 우리 사랑하는 카리스치 여러분, 우리 또 한 주간 주님의 고난 가운데 동참하며 우리가 일주일 지내신 우리 또 지체 여러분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오늘은 부활절입니다. 한 주간 또 주님 안에서 고난에 동참했다면 오늘 이 날에는 주님의 기쁨에 동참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리겠습니다. 어두웠던 것, 힘들었던 것 이제 다 내려놓으시고 주님 안에서 힘차게 또 새롭게 시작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할렐루야. 네. 예수님께서 부활하셨습니다. 예수님의 부활의 삶의 그 의미가 저와 또 우리 안에 또 세상 가운데 기쁨으로 사랑으로 나누는 우리 카리스 지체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우리 예수님께서 부활하셨습니다. 우리가 구원을 받은 것은요, 예수님의 십자가에서 죽으신 것, 거기서 구원의 완성이 이루어진 것이 아니라 예수님의 부활을 통하여서 그 구원의 완전함들이 이루어졌습니다. 히브리서에 예수님을 대제사장으로 표현하고 있고요. 대제사장이 되신 예수님께서 하나님께 드린 대속의 제사는요, 죽음이 아니라 그 죽음을 넘어선 부활을 통하여서 완성된 것이기 때문이죠. 그래서 오늘 우리는 기쁜 날이고요. 우리가 주일을 지키면서 예배하는 그것은 부활의 아침 그 주일이 우리가 은혜를 받은 날이기 때문입니다. 오늘 그 기쁨 가운데에 승리하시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예수님,
예수님 그의 희생 기억할 때 자기 몸 버려 죽으신 주, 나 항상 생명 주신 그 은혜를 마음에 새겨봅니다.
마음에 새겨봅니다.
마음에 새겨봅니다.
주 달리신 십자가를,
주 달리신 십자가를 내가 볼 때 주님의 자비 내 마음을 겸손케 해. 주께 감사하며 내 생명 주께 드리네.
이제는 저 높은 곳에
이제는 저 높은 곳에 앉으신 하늘과 땅에 왕 되신 주, 나 이제 놀라운 구원의 은혜 높여 찬양하리라.
높여 찬양하리라.
높여 찬양하리라.
주 달리신
주 달리신 십자가를 내가 볼 때 주님의 자비 내 마음을 겸손케 해. 주께 감사하며 내 생명 주께 드리네.
감사드리리.
감사드리리 주의 십자가 나의 친구 되신 주 감사드리리, 감사드리리. 주의 십자가 나의 친구 되신 주 달리신 십자가를 내가 볼 때, 주 달리신 십자가를 내가 볼 때 주님의 자비 내 마음을 겸손케 주께 감사하며 내 생명 주께 드리네.
예수님 부활하셨습니다. 할렐루야.